동해를 지키는 든든한 수문장섬 독도. 그리고 남해 끝 고흥 앞바다의 작은 섬 독섬. 다른 지역 같은 이름. 그 유래는 십구 세기 후반 전라도인의 울릉도 이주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주민들은 조업 중에 발견한 고향을 닮은 섬을 독섬이라 불렀고 그것이 독도 명칭의 시작이었다는데요. 이 역사의 흔적을 찾아 나선 이들이 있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를 개척한 전라도인들의 발자취를 찾아 나선 호남대학교 독도탐방단. 그 여정을 따라가 봅니다. 이른 아침, 특별한 여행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학생과 교직원이 함께하는 호남대학교 독도탐방단입니다.
저희도 호남대학교 학생들이 어, 전라도 독도에서 울릉도 독도로 가는 독도 탐방을 가는데요. 독도라는 섬 명칭을 부여해준 어, 그런 장소가 어, 전남 고흥 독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독도가 바라다 보이는 선착장에서 발대식을 하고 어, 그리고 오늘 독도로 어, 출발할 예정입니다.
심사를 통해 선정된 학생은 총 삼십여 명.
짐 어디다 심었어?
이미 다 캐리어 넣었지.
우리 캐리어도 너무 어렵지, 오빠. 어, 내 참말로.
사박 오일간의 울릉도 독도 탐방이라는 기대와 설렘까지 실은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바로 옆에 봉사활동으로 상당히 여러 번을.
실은 오늘의 출발까지 기다림이 길었습니다. 날씨를 비롯해 제약이 많은 독도 방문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고 준비도 많았습니다.
여기가 동도고 서도가 다르잖아. 아까 우리 모른다 했잖아. 근데 그러면 우리가 가면 독도 등대랑 이런 게 이제 동도에 있고 우리가 동도 접안시설을 갈 수 있게 된다, 맞지?
음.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그간 정리된 관련 자료들도 꼼꼼히 읽어보며 독도 탐방을 준비합니다.
되게 떨리면서 뭔가 되게 잠와서 여기서 자고 가고 막 쉬어간다는 느낌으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설레서 안 자고 저희 벌써 출발한 지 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계속 조잘조잘 떠들고 있어요.
예전부터 독도를 되게 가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비용이랑 시간이 되게 넉넉치 않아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학교에서 이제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지원하게 됐어요.
출발 두 시간 반 만에 독도 탐방의 첫 번째 경유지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고흥 거금도의 오천항인데요. 대장정의 발대식 장소입니다. 고흥 군민과 함께하는 발대식은 높은 언덕 위에서 이뤄졌는데요. 고흥의 독도가 바라다 보이는 곳입니다.
우리는 지금 전라도 독도에서 울릉도 독도까지 예, 그, 깊, 어, 그 뜻깊은 예, 역사적인 여정, 그 첫걸음을 하기 위하여서 이곳 전라도 독도 앞에 어, 서 있습니다. 예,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라는 자명한 사실을 넘어서 예, 호남 선조들의 도전적인 그런 역사적인 사실까지도 몸소 배우고 널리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흥의 오천항에서 바라본 독섬입니다. 독은 돌의 전라도식 표현인데요. 오래전 고향을 떠나 울릉도로 간 고흥 주민들은 돌로 이뤄진 독도를 고향의 독섬으로 여겼습니다. 당시 울릉도에 머물던 전라도인들의 생활상이 적힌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어르신들한테 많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 문헌에서도 이제 그런 내용이 우리 동네에 독섬도 있고 울릉도 독도하고 연계성이 있다고, 그리고 이제 공해 분들이 그쪽으로 많이 이렇게 그 가서 해산물도 채취하고 또 이제 배 같은 걸 만들어서 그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그런 사례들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놀랍죠. 예, 뭐 이제 전라도에서 멀리, 그러니까 그 강원도라든지 이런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가깝기 때문에 뭐 그렇겠다 싶었는데 굉장히 먼 지역이지 않습니까? 바다를 삥 돌아가야 하는. 그래서 그런 이유가 뭘까 이제 궁금증이 크게 생겼었죠. 예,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이제 찾아보기로 하지만 아직도 저는 의문입니다. 왜 이 지역, 이 지역 사람들만이 유독 많이 갔을까? 이건 학계에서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날 새벽,
신분증하고 이 티켓하고 같이 보여줘야 된답니다. 들어갈 때.
포항 여객터미널에서 울릉도로 들어가는 뱃길에 오르게 됩니다.
짐 아무 데나 놔두는 거야?
광주에서 고흥을 거쳐 포항까지 오백 킬로미터가 다 되는 일정에 피곤이 쌓였습니다.
자, 요거를 바닥에 깔고 한 두 명은 누울 수 있을 거예요. 바닥에 깔고 편하게 누워 자요. 바닥에 깔고.
긴 뱃길이 처음인 학생들은 세 시간이나 걸리는 운항 시간도 부담입니다.
헛하품이 나오면 멀미를 할 증상이니까, 증상이니까 그냥 무조건 누우세요. 누워있는 게 가장 편한 어, 멀미 해소법입니다. 그리고 화장실 앞에 가능하면 화장실 앞에 바로 일이 생기면 바로 뛰어들어갈 수 있도록.
애써 청해보는 불편한 잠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예전에 비해 감사한 여행입니다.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날씨는 울릉도 독도 탐방의 최대 변수인 만큼 맑고 쾌청한 울릉도가 반갑습니다. 십구 세기 말 전라도 사람들이 들어와 살았다는 울릉도. 그 발자취를 찾아 무려 백오십여 년을 거슬러야 하는 탐방의 시작입니다.
크지 않았고 굉장히 작은 포구였어요. 제가 처음에 이 첫 번째 지금 쌩쌩 불고 있는 바람이 제일 많고 또 돌, 화산섬이기 때문에 돌이 많습니다. 돌. 그 다음에 물 많죠? 바람 많이 불죠? 돌 많죠? 물이 맑으니까 미인이 많다 그러죠? 그런지 아닌지 확인을 못했으나 그렇다고 합니다. 울릉도에서는. 그리고 마지막 향나무 식당 요 앞자리가 제일 비싼데요.
울릉도를 처음 찾은 이들을 위한 기본 정보부터 과거 모습까지 본격 탐방에 앞서 챙겨보는데요.
외지인들이 많아요. 향나무 길을 하는데요. 길이 아니라 아, 개천이에요. 원래 길은 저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길이었다가 가운데에 개천이 흘렀는데 그 개천을 메꾸진 않고 위에 뚜껑 씌워서 어, 길로 만든 겁니다. 중국집도 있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모두 변해버린 공간이지만 일제강점기 조선인이 가장 많이 거주했다는 도동을 찾았습니다.
적산가옥, 적산가옥이 뭐냐면 이 현재 위치가 이 도동이잖아요. 지금 차추목 도동인데 요 아래쪽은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의 주거지고요. 조선인들은 저 위쪽이 주거지입니다. 처음에 고종 때 울릉도를 개척할 때는 여기가 중심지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내일 모레 일주할 때 볼 곳인 태화동이 울릉도 행정중심지였다가 나중에 이곳으로 옮겨와요. 그럼 여기 도, 이름이 도동인데 왜 도동이냐면 이규영 검찰사가 울릉도 돌았다 그랬죠. 그때 남겨놓은 기록에 보면 이 동네에 도방청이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방청의 이름을 따서 도동 이렇게 부릅니다.
그 시절 모습을 거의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일본식 가옥은 일부러 등록문화재로 지정해 관리하며 아픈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 애쓴다는데요.
그래서 울릉도에서 경제를 장악하는 조선인들은 농사 일본인이 만 오천 명 많은데 한 오십 명에서 가장 많이 이주를 했다면은 그 울릉도, 울릉도는 동해 유일한 섬이기 때문에 지정학적으로, 지리적으로, 영토적으로, 해상 영토적으로 엄청 중요한 섬입니다.
이곳은 일본의 침략과 수탈은 물론 울릉도를 알리고 기념하는 향토역사 문화센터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울릉도나 독도 요 대해서 선생님들이 물을 거 있으면 아까 전라도 오신 분들, 요런 분들은 물을 거 있으면 내가 답변을 간단하게 해드릴 테니까 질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독도 들어올 때 막 배 진짜 심하게 들어오잖아요.
예.
힘들게. 요즘 배 너무 좋은데 옛날에 울릉도로 오려면 어떻게 고생해서 배를 타고 들어왔는지 그 얘기 좀.
아, 예, 예, 예. 예, 해방 이전에는 일제시대 때는 우리나라는 뭐 배가 있습니까? 우리나라 제일 빨리 오는 데가 강원도 삼척 임원이라는 데서 그 범선을 타고 오면은 남서풍이 불고 날씨가 좋으면은 사십팔 시간 정도.
길고도 위험한 항해를 무릅쓰고 울릉도에 정착한 전라도 사람들. 그들은 낯선 땅 울릉도에서 바다를 터전으로 삶을 일구던 강인한 개척민이었습니다. 한때는 백 명이 넘는 전라도 사람들이 살았던 울릉도. 빠르게 흐른 시간만큼 달라진 풍경이지만 각별한 느낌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너무 편해. 아까 얘기했잖아요. 옛날에 육지에서 오려면 스무 시간 걸렸다고. 근데 우리 세 시간 만에 오죠.
거리만 가까워진 것이 아닙니다. 시설들 역시 울릉도를 보고 느끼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기 봐봐. 우리 저기 케이블카 타고 옥상에, 아니, 정상에 올라가서 독도 한번 멀리서 오늘 날씨가 어쩔지 모르겠지만 한번 봐보자. 네.
독도의 일출을 볼 수 있는 전망대는 케이블카를 이용해 이동하는데요. 탐방단이 찾은 날은 아쉽게도 흐린 날씨 때문에 시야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전망 좋죠. 네. 여기서 바라보면 여기서부터 쭉 돌아가지고 바다를 관측할 수 있죠. 또 태화도에 가면은 여기서 안 보이는 북쪽까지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눈앞에 보일 듯 자리하고 있는 독도.
그래서 이천오 년도에 일본 사람들은
혹시나 했던 아쉬운 마음은 직접 독도에 들어가는 것으로 달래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멀리서나마 독도를 볼 수 있다는 그 기대감에 오게 되는데 날씨가 안 좋은 관계로 못 보게 되어서 너무 아쉽고 어, 이틀 뒤에 저희가 가서 직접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 더 설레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독도 박물관 탐방은 울릉도에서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이제 울릉도 독도 행사를 오면 반드시 꼭 들려봐야 됩니다. 이곳을. 어, 그냥 울릉도 관광 온 사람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겠지만 우리 같이 이 탐방단이라고 이름 붙였다면 당연히 먼저 와봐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공부를 좀 할 겁니다.
박물관에서는 독도 관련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데요. 삼국시대 울릉도와 함께 우산국으로 불렸던 독도에 관한 옛 기록들도 찾을 수 있답니다.
제가 안 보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강릉에서 아, 강릉에서 이규 경찰서가 처음 여기 왔을 때 이 동네 이름은 약무호남, 시무국가입니다.
박물관 탐방에 이은 독도 골든벨. 독도에 대한 다양한 문제들이 준비돼 있습니다.
이 뜻은 뭐냐면 만약에 호남이 없었다면 국가도 없었을 것이다. 너무 쉽다 문제가. 자, 여기에서 양무호남 뒤에 네자 주세요.
내자요?
네자.
상금이 걸려있기도 하지만 이번 탐방의 주제인 만큼 모르면 안 되겠죠?
양무호남 뒤에 네자. 자, 우리 호남에서는 양무호남
예, 맞습니다. 오만 원 따겠습니다.
전설 스킨
아, 봤습니다. 이걸 기다렸습니다.
와, 살았다, 살았다. 나 큰일 날 진짜.
긴 여행의 피로를 잠시 잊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시간입니다.
한글로 자 석도, 석도가 정답입니다. 독섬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제가 그 한글 말씀을 제가 자 한글로 굳이 이름 뒤에 석도, 아 석도가 아, 정답입니다. 자 다음 지
가지 가지.
울릉도에서 마지막 밤도 독도 이야기로 깊어가고 있습니다. 독도에 들어가기 전 마지막으로 들른 울릉도의 남양마을입니다. 이곳은 고흥과 지명이 같은 울릉도 일곱 개 마을 중에 하나인데요. 탐방단은 고흥 주민들이 터를 내리며 붙인 이름이 아닐까 추측한답니다.
뭐 이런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울릉도와 아, 전라도의 연관성을 어, 그동안 여러 차례 강조했고 여러 가지 역사적인 기록들로서도 확인을 했잖아. 아, 그런데 어, 오늘 또 연관성이 있는 현장에 지금 우리가 와 있는 거야. 어, 뭐냐면 어, 고흥에 있는 지명과 울릉도에 있는 지명이 똑같은 데가 일곱 군데나 돼요. 그 중에 한 군데가 여기 남양이라는 곳인데, 어, 울릉도 서면 남양리, 고흥에 가면 고흥군 남양면 남양리, 그런 부분도 어, 그 울릉도와 그 전라도 고흥 간의 연관성을 어, 설명해 주는 그런 내용이 되겠지.
드디어 독도행 배를 만났습니다. 울릉도 저동항에서 독도까지는 백길 두 시간 거리인데요. 이번 탐방의 마지막 목적지인 만큼 탐방단 모두 기대가 큽니다.
화내지 마. 독도는 일단 처음 가는 거고 어 이제 얘기를 들었을 때 삼 대가 덕을 쌓아야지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오늘 날씨가 도와줘서 어, 너무 가게 되는 것도 설레고 그다음에 직접 가서 눈으로 담아오고 이제 독도 탐방단이니까 독도를 가서 많은 걸 배우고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독도로 가는 배 안에 흥분과 설렘이 가득 찼습니다.
더 주면 안 돼?
독도를 찾는 이유는 저마다 다르겠지만 동쪽 바다 끝에서 만난 독도는 존재 자체로 이미 감동이겠죠. 고흥에서 출발해 포항 울릉도를 거쳐 드디어 도착한 독도. 오래전 돌로 된 섬이라 해서 전라도 이주민들이 독섬이라 이름 붙인 섬. 그 독섬이 석도를 거쳐 독도로 불리며 동해의 상징이 됐습니다. 탐방단 모두 잠시 모든 걸 잊고 독도의 비경에 취해봅니다.
그냥 섬 하나가 딱 있는 줄 알았는데 여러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 저렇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너무 자랑스러워요. 여기 우리 땅.
이렇게 멋있는 섬이 우리나라 땅이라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경비대분들은 이, 이런 저희 섬을 지키고 계시는 거니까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계실 것 같아서 부러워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아까도 응, 아까도 멋있어서 사진 한번 찍었거든요.
네, 독도 왔어요, 이제.
너 돌아오라는 거 아니냐?
짜란.
누구랑 이렇게 통화한 거예요?
아빠예요.
음. 독도 보여주려고 한 거예요?
네. 그냥, 아, 독도 보러 가야지였는데, 오니까 좀, 그, 마음 한편이 뭉클해지네요.
나만 보냐, 승재야?
마음 한켠이 뭉클해지는 곳. 모두에게 독도를 아끼고 지켜야 할 이유가 더 분명해졌습니다.
하루하루 경험하다 보니까 모든 게 색달랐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조금 더 제대로 공부를 해서 배워와서 다시 한번 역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양무 호남 시무 독도라고 표현을 했어요. 어, 그렇다면 어, 울릉도 독도를 초기에 개척하고 어, 그 다음에 독도의 독섬이라는 그 독도의 원형 이름이 독섬이거든요. 전라도 분들이. 어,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전라도 고흥, 여수, 순천 분들이 에, 그런 개척에 나섰던 분들인데 그런 분들 뜻을 이어받아서 계속적으로 어, 이 교육과 아, 프로그램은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고흥 독도에서 출발해 전라도인의 발자취를 찾아 울릉도 독도까지 이어진 여정. 새로운 역사를 찾아가는 탐방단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